학년에서 공지사항 하나 전달하겠습니다. 두발 검사 있습니다. 교실 이동하지 마시고 교실에 가만히 계시기 바랍니다.
아니, 머리가 다 빠졌는데 무슨 두발 검사래. 아, 머리가 있어야 두발 검사를. 난 안 걸리지.
정면 봐라, 정면. 정면 봐라, 정면. 고개 숙이지 말고.
자, 머리 안 자른 사람 먼저 자발적으로 나가.
머리 안 자른 사람 자발적으로 나가.
야, 이것도 걸리냐?
뭐 얘도 이거 머리가 긴 거예요?
예. 사장님, 저희도 걸려요? 아니, 전 탈모가 심해가지고 지금 머리 다 나가는데.
자, 전학생의 경우는 방송 때문에
31번.
네.
예, 예.
예, 확인증을 이따 1교시 끝나고 쉬는 시간에 학생부 가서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개인 사유 적고 찍어서 갖고 오면은.
아, 예.
아니, 어차피 난 학교 예전에 파일럿 해봤고 학교 가면 다 똑같지 뭐 학교. 아니, 무슨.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학교는 내가 꽉 잡고 있으니까.
JTBC.